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인의 장훈석입니다.
완의 이준향입니다.
네, 이번 시간도 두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이제 개인 소비, 개인 소득, 그리고 필라델피아 연준 그 survey라고 그래서요. 이제 이것도 설문조사를 통해서 지수가 산출되는 건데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 개인소득과 소비 먼저 알아볼 텐데요.
예, 예, 예.
개인소득하고 소비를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발표 먼저 확인하죠.
네, 그렇죠.
보시게 되면 이제 2개월 전 데이터입니다.
예.
그래서 중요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2개월 전 데이터를 매월 첫 영업일 해가지고 장 시작 전에 8시 30분에 발표를 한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음,
사실 개인소득과 소비가 이렇게 원래는 B보다 더 높게 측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2개월 전 데이터라는 거, 그거를 감안했을 때는 중요도가 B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음,
근데 원래는 이제 소득과 소비가 늘어나느냐 줄어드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크게 좌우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이제 향후 발표 일정을 살펴보시면 되고 정확한 내용은 이제 밑에 있는 주소를 살펴보시면 된다.
음, 음. 네. 이게 보면 그 경제 지표가 보면 지난달 데이터를 발표하고 또 두 달 전 혹은 또 분기 쭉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바로바로 발표하면 좋은데 지금 시차가 좀 긴 거는 다소 좀 중요도가 좀 떨어지고요. 제가 나중에 공부할 거지만 필라델피아 연준 그 survey 같은 경우는 요것만 그 해당 월에 그 발표 모아서 그달 발표합니다. 나머지는 다 전월 아니면 2개월 전 이렇게 데이터 발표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잘 챙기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내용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보시게 되면 직접적으로 딱 타이틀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네. 예.
개인소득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줄어들었는지, 아니면 소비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늘어났는지 그대로 나타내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네, 그렇죠. 음.
일단 그대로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예.
여기서 이제 또 눈여겨봐야 되는 개인 소득을 발표할 때는 급료라던가 임금이 상당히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얼마나 늘어나는지 보셔야 되고요. 그 밖에 이제 임대 수익이라던가 정부 보조금, 이자 수익, 배당 소득 이렇게 나뉘는데요.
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급료라든가 임금이 가장 크게 사용한다는 거.
그렇죠. 예, 그렇죠.
소비 같은 경우도 소비 많겠지만 어느 쪽으로 소비가 많이 되느냐, 내구재냐 비내구재냐 서비스 쪽으로 이쪽도 이렇게 나뉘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하게 이제 살펴봐가지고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국의 이게 이제 소득과 소비가 좀 2개월 전 걸지도 모르고, 그리고 중요도가 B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좀 더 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지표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음,
판단을 하는 것을 봤을 때는 당연히 이제 개인 수입과 지출이 독자적인 지표로 이제 중요성보다는 개인 수입이 어떤지, 지출이 어떤지 이런 고용 지표랑 연관이 돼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출은 소매 판매랑 관계가 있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 지표를 통해서 고용시장을 알아볼 수 있고, 그리고 판매량을 알아볼 수 있고요.
음, 그렇죠.
이런 흐름을 이제 좀 직접적이 아니고 간접적으로 또 알아볼 수 있는 이런 걸 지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렇죠. 네. 참고적으로 내구재 또 말씀드리면 내구재는 이제 좀 오래 쓰는 물건, 그다음 비내구재는 이제 일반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물품이고요.
그쵸, 네. 계속해서 소비가 되는
그다음에 이제 뭐 당연한 것 같아요. 개인 수입이 뭐 좋아지면 당연히 고용 상황이 좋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취직을 하게 되면 당연히 늘어나는 거고 이건 뭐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쉬울 것 같고요. 바로 뭐 차트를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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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수익하고 이제 그 매출, 이렇게 소득이랑 지출을 이제 나타낸 건데요.
예, 지출, 예,
한번 보시죠.
네,
보시게 되면은 참 재밌는 게 인컴, 그러니까 소득하고 지출을 보시게 되면은 소득보다 그 지출이 늘 적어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계속 엇갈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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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엇갈리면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하락할 때는 당연히 뭐 인컴이랑 spending 다 같이 하락을 하겠지만은 이제 장이 괜찮을 거는 횡보를 할 때는 spending이 오히려 더 많다라는 것 늘 이제 유지를 하고 있는데 하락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spending이 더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경기가 그만큼 안 좋아지면서 이제 줄이는 거죠.
음, 그렇죠.
경기가 좋아지게 되면은 또 신기한 거는 spending 더 먼저 반응을 보인다라는 거.
그렇군요, 예,
그런 걸 보시면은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이 소득을 어떻게 보면 자기가 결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회사에서 결정을 내려주는 거고. 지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렇게 직접 판단을 해가지고 자기가 지출을 하는 건데 경기가 좋아진다 생각을 하면은 수익과는 상관없이 지출을 예민하게 먼저 많이 쓰고 이제 수익과는 상관없이 수익이 아직까지는 회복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이렇게 많이 지출을 하는 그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음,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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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경기가 회복을 하는 거겠죠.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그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 GDP 산출할 때 또 소비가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또 소비만 따로 떼서 또 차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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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소비만 한번 보시죠. 소비 이제 매달 월별로 한번 차트를 나온 건데요. 한번 보시죠. 예, 월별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제 지출인데 지출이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하다가 2009년 말부터 이제 상승을 계속 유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왔다 갔다 하다가 예,
특히 이제 연말쯤에 플러스로 늘어나는 이유는 뭐냐면 연말 쇼핑, 크리스마스라던가 새해 쇼핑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플러스 나는 건 당연한 건데 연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가지고 2010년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음, 그렇죠. 연초, 그렇죠. 예, 음, 음, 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홀리데이 쇼핑뿐만 아니라 진짜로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그걸 이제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만큼 시장이 지금 뭐 경기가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그런 걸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제지표 같은 경우 전부 다 이제 뭐 전월 아니면 두 달 전 전분기 데이터를 발표하는데 유일하게 이제 현재 월의 데이터를 바로 발표하는 그 지표가 있는데 이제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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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라델피아 또 제조업 지수죠. 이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는 당월에 해당되는 이제 지표를 말을 해주는데 그만큼 월 말 쪽에서 이제 발표를 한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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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 중요한 것은 현재월, 지금 당월의 데이터를 매월 세 번째 목요일.
네. 목요일.
이 정도면 상당히 빨리 이제 반영을 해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12시에 발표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도는 B.
예.
그만큼 중요도 좋고요. 이제 향후 발표 일정을 살펴보시면 되고, 자료 열람은 밑에 보이는 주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survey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대충 아시겠지만 이게 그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비자 신뢰지수처럼 혹은 이제 뭐 그 ISM index 이런 것처럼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비슷합니다. 시카고 PMI나 이제 뭐 그런 부분도 비슷한데 이게 이제 그 이렇게 국내 보면은 전국 경제인 연합회에서도 보통 이렇게 BSI라고 해서 설문조사를 통해서 경제 동향을 미리 파악하잖아요.
네.
뭐 경제가 어떨 것 같으냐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게 설문조사를 갖고 경제를 판단하는 게 좀 이게 좀 이상할 것 같다 생각하지만 어쨌거나 가장 빨리 느끼는 거죠.
네네.
먼저 피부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설문조사로 나오는 게 제법 유용하게 많이 쓰입니다. 예, 그렇죠.
발빠르게 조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내용, 예, 예, 예,
네, 내용 한번 살펴볼까요? 내용을 살펴보면 시카고 PMI랑 이제 비슷한 내용인데요.
예, 예, 예.
이제 시카고 같은 경우는 자동차 공장들이 많이 몰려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이제 필라델피아도 제조업 공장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시카고 PMI라던가 필라델피아 제조업 지수 이렇게 그 지역의 이름을 가지고 지수가 나타나는 겁니다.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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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카고 PMI가처럼 필라델피아 인근 지역 있는 제조업 상황을 설문조사를 하는 건데요.
음,
그리고 이제 발표를 하는데 당연히 미국의 제조업 상황을 잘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거, 예, 그렇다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판단 같은 경우는 이제 50이 아닌 0을 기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0을, 예.
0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0 이상이면은 경기가 이제 좋아지고 있는 거고 0 미만이 마이너스로 가게 되면은 경기가 그만큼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지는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보니까 뭐 시카고, 필라델피아 이게 미국의 제조업 상황을 볼 수 있는 지역들이 예, 뭐 뉴욕도 그렇다고 하고요.
지역들에. 네.
그다음에 뭐 신시내티 잘 뭐 가보진 않았지만 디트로이트 해갖고 몇 군데 지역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지역들의 제조업 상황을 알기 위해서 그 인근 지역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제 요 지수 이런 지표를 발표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제일 이제 그 큰 지역이 필라델피아고 그 다음에 시카고 이런 쪽으로 이제 그런 순으로 가고요. 뭐 바로 차트를 보겠습니다.
예, 차트 한번 보시죠.
예.
차트가 이제 연간 움직임인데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차트 보시게 되면은 뭐 이제 프라이스 가격대, 제조업의 가격대를 움직이면서 이제 제조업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음.
일단 뭐 그 경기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recession에 들어갈 때 이 프라이스랑 이 경기가 제조업 지수가 많이 갭이 생긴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제조업 지수가 이제 하락을 하지만은 그만큼 프라이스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그만큼 이제 생산을 줄이게 되고, 줄이게 되면 그만큼 또 희소성이 생기면서 가격도 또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면서 급격하게 이제 늘어나지만 그래도 가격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된다는 거.
예. 예, 예, 그렇죠. 예, 따라가죠.
경기가 안 좋아지면은 가격을 그만큼 줄여야 된다는 거.
음,
그래서 결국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갭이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이제 경기가 그만큼 안 좋아지면서 가격은 느지막하게 반영이 된다라는 거.
예, 그렇습니다.
바로 직전에 좀 크게 예민하게 이제 올라오면서 반응을 한다는 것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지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